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총 이만 에프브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일단 이거 하나랑 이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다섯 개랑 이거 하나로 갈게요. 자, 가보겠습니다. 아, 잠깐만요. 나 근데 궁금한 게 있어요. 트로피 오돈이 지금 오천억이잖아. 도대체 확률이 얼마길래 오천억인 거야? 아니, 오히려 카카, 앙리, 칸토나, 칸나바로보다 확률이 높은데? 그러니까 카카는 내가 매물 있는 걸 봤거든? 아, 얘네는 삼천구백 원짜리에도 나오니까 아, 그 차이가 좀 있긴 있구나. 아무튼 가보도록 할게요. 일단 이거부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만약에 전광판 나오면 웬만하면 열 배거든요? 아니면 뭐 티케이에 나와도 열 배 정도는 되기 때문에 일단 안전빵으로 이거 하나 하고 그 다음에 가겠습니다. 오늘의 첫 번째 에프브이 패키지팩 고! 야, 여기서 만약에 호나우두 팔찌 나오는 거 아니에요? 응, 어림도 없어. 백십사짜리 나온 것 같은데? 이거 바로 팔리지 않아? 팔리네. 오케이, 일단 열 배 하나. 오케이, 열 배 하나. 이게 진짜 안전빵 패키지긴 해. 이거로 하면은 웬만하면 뭐 예림이 이딴 것만 안 뜨면, 레거시 팔찌만 안 뜨면 웬만하면 열 배긴 해요. 하, 가자. 고. 오늘도 백억 넘는 거 하나만 가자. 어! 이탈리아! 씨엠! 아, 마르키시오! 아, 이거 살짝 아까운데? 일단 이것도 가격 나쁘지는 않은데 이거 열 배잖아요. 아, 이거 나쁘지는 않은데, 아, 뭔가 기대한 게 막 진짜 이탈리아 하면은 많잖아. 이번에 비싼 거 뭐 칸나바로도 있고. 아, 살짝 아쉽네요. 예, 오케이. 마르키시오 하나. 이십일억에 삼십육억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아, 열두 배네. 열두 배. 이 정도면 나쁘지 않지. 그럼 오십칠억? 마지막 세 개 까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 비싼 거 하나만. 백억 넘는 거 하나만. 아, 그치. 말디니도. 그치 그치 그치. 이번에 나온 말디니도 저전광판이지. 고. 열 배만 넘기자. 열 배만. 어, 또 떴다. 이탈리아 세페 칸나바로. 아, 잠깐만. 와, 나 진짜 뭐야? 개준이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아, 이거 앵커야, 앵커. 아, 이 앵커인 게 조금 아쉽긴 한데, 아니 그래도 이 정도면은 육십 배 나온 거잖아. <laughs> 와, 개준이 진짜 축하드려요. 와, 아니 나 어제부터 진짜 왜 이러지? 이만으로 삼백삼십팔억 나온 거야. 열일곱 배 뽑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개준이 축하드립니다. 자, 가볼게요. 일단은 제가 오늘 펌핑이 나왔잖아요. 또 이런 펌핑이 나오면 내가 안 해볼 수 있겠어? 아이! 그래가지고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한번 해볼게요. 자, 가보겠습니다.
얼, 어, 만 구천, 이만 에프브이인데 과연 얼마나 펌핑 될지 한번 가보겠습니다. 근데 게임 상태가 이런데 이걸 못 참냐고? 어, 어떤 선수를 사도 솔직히 똑같긴 한데 그냥 나는 룩다리라도 할란다. 팔백, 천이백, 이천, 사천팔백, 구천육백. 어, 나쁘지 않은데? 그 다음에 마지막 거 가보겠습니다. 아, 만 팔천만 뜨자. 나 진짜 많이 안 바라고 정배만 떠줘. 정배만. 야, 이, 이게 정배잖아. 만 팔천만 떠주라. 만 팔천만. 과연. 응, 아, 아, 잠깐만. 어, 미친. 어, 여기 다 걸리고. 아. 일단 펌핑 됐습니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응, 헤이러. 어, 뭐 그대로 나온다고? 이거나 먹어라. 니네 그대로 나옴. 수고 크크. 자, 이만 육천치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아씨, 나 진짜 기절하는 줄 알았네. 씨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괜찮다고 하던데. 어, 이백짜리 하나 까고 가자. 어? 아이씨, 개쓰레기인데? 저거 이제 일단 두 배 나왔고 둘둘둘둘 둘둘 셋으로 갈게요. 고. 원상이 여기서 오늘 콤파니 나왔다는데 저는 뭐 콤파니 이런 거 말고 좀 더 비싼 뭐 지단 이런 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간다! 고! 일반 이탈리아. 아, 시작부터 씨, 아들내미 만나고 가네? 어? 아들내미 생각보다 비싸구나. 자, 일단 시작부터 아들내미 하나랑 티피 팔 점 오 배. 어? 가자. 아니 이거 해자팩 맞아? 아니 애들이 해자팩이라고 하던데 안사원이랑 원상이가 해자팩이라고 하던데 왜 나한테만 이러는 거 같지? 어? 나만 안 뜨는 거라고? 아야, 열 배 넘는 거는 나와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아니 뭐야 이거? 아니 이거 해자팩 맞아요? 아, 나 진짜 사기 나온 거 같은데? 고! 아니 뭐야 이거? 어! 떴다! 아, 또 일만. 아니 잠깐만. 아, 알와이란! 근데 이것도 얼마... 아니, 좀 많이 떨어지지 않았나? 많이 떨어지긴 했는데 일단은 한 열세 배 정도는 되기는 되네요. 아니 근데 왜 신규 정화판이 하나도 안 나오냐? 고. 아니 뭔데? 나도 알자매는 줄 알았어. 어! 프랑스! 샘팩? 군대! 아, 근데 이것도 얼마 안 할 건데. 군대!
하, 이 동생들한테 사기당한 것 같은데? 아, 잠깐만요. 나 이거 까볼래. 아니, 저거 개쓰레기인 것 같아. 야, 이거 올까기 가보자. 열 개, 스무 개 까볼게요. 차라리 이걸로 갈래. 누구? 아, 쿠보! 아니, 야, 잠깐만. 잠깐만요. 이게 나은 것 같은데? 아, 여러분, 이백짜리가 이러면 더 나은 거 아니에요? 와, 야, 잠깐만. 뭐야? 열 개밖에 안 깠는데? 이천 에프브이에 지금 한 사십억 나온 거야? 잠깐만요. 이게 더 나은 것 같은데요? 기분 탓인가? 한 번 더 까볼게요. 아, 잠깐만요. 이거 뭐야, 뭐냐 이거? 고, 야, 이게 나은 것 같아. 이천짜리보다 이백짜리가 나은 것 같은데요? 아, 백십팔 에스투피냐? 잠깐만, 이건 뭐지? 이거를 확정으로 하나 준다는 거야? 어? 야, 이거 사기 아니에요? 잠깐만요. 나 분명 방금 이백을 넣었는데 왜 백십을 줘? 아, 원래 그런 백이라고? 아니, 어떤 마일리지 시스템이 저딴 식이야? 아, 뭐 이런 <laughs> 같은 게임이 다 있지? <laughs> 잠깐만. 아, 이거 하려면 천만 원이에요? <laughs> 만약에 이걸 했다 치자. 어, 열심히 모았다 치자. 천만 원 현질했다 치자. 이게 나왔어. 그러면은 이거를 왜 해? 생각보다 효율이 굉장히 별로입니다. 어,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네요.